안녕하세요, 원룸박사티비입니다. 오늘은 문고리 교체하기입니다. 손잡이를 돌려도 끝까지 안 잠깁니다. 그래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. 이게 오늘 교체할 문고리입니다. 그냥 철물점에서 샀고요. 잘 나가는 거 달라고 하니까 이거 주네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문이 이상해서 테이프 붙여놨나 봅니다. 테이프 자국은 이걸로 제거하면은 잘 지워집니다. 우선 기존 문고리를 제거해 주겠습니다. 안쪽 문고리 보면은 구멍이 있습니다. 이쪽을 그 나사로 눌러서 빼줍니다. 이 문고리 같은 경우는 조금 오래된 건데요. 이게 처음 해보면은 조금 어렵습니다. 근데 이제 돌리다 보면은 버튼 같은 데 있습니다. 거길 눌러주고 빼주면은 됩니다. 그리고 덮개를 돌려서 빼줍니다. 나사 두 개 풀어주고요. 잠금걸이 나사도 풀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 문고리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잘 빼집니다. 스티커 자국은 이렇게 뿌려주고 긁어주고 닦아주면 됩니다. 요즘에 나오는 문고리는 기존 거보다 좀 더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우선 가운데 잠금 장치를 먼저 해줍니다. 요거 할 때는 이제 잠금 방향을 잘 정해서 껴주면 됩니다. 요게 돌아갑니다. 이 덮개를 씌워주면은 고정이 됩니다. 나사로 잘 잠궈주고요. 그리고 금속봉을 껴줍니다. 보면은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 누르고 끼면은 들어갑니다. 쓱 이렇게요. 방향에 맞춰서 문 손잡이를 껴줍니다. 그리고 여기를 잡고 반대편도 껴주고 그런 다음 나사로 조여주면 됩니다. 부드럽게 잘 되네요. 예, 잘 잠기고 잘 열어집니다. 이거는 잠금 장치인데요. 이 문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어서 설치를 안 해주겠습니다. 설치는 안쪽에 구멍이 있으면은 그 구멍으로 돌려가지고 끼워주면은 설치가 됩니다. 이 부분도 새 걸로 교체해 주겠습니다. 예, 부드럽게 잠기고 잘 열리네요. 설치 시간은 약 십 분 정도 걸립니다. 제거랑 설치까지요. 여기까지 원룸박사TV 문고리 교체하기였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